이 아이는 크리스탈 금입니다. 물이 너무 아름답게 들었죠? 금은 역시 예뻐요. 근데 옥상에다가 금 키우기는 진짜 힘듭니다. 요 아이는 제가 이렇게 요것도 큐빅 작업을 했는데요. 이름이 또 어디로 사라졌습니다. 요 아이는 엑시타조. 우리 언니가 선물로 사준 엑시타조입니다. 여기 잎장이 변이가 왔어요. 이렇게 쪼꼬미들. 요 아이도 이름표가 사라졌습니다. 뭐 이름이 뭐니? 요 아이도 큐빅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벤바디스 완전 떼글떼글합니다. 여기 안에 자구도 하나 들어있어요. 요 아이도 금인데 이름이 없습니다. 요 아이는 블루 엘프, 완전히 묵둥이입니다. 요 아이는 화이트팜, 자구가 하나, 둘, 세 아이가 모여 살아요. 요 아이는 마가렛 금. 요 아이는 에그리원. 여름에 너무 더워서 잎장을 다 떨구고 이렇게 앙상하게 남았습니다. 네, 자구들이 여기서 몇 개가 올라오고 있네요.
요 아이는 핑크 플로라. 와, 이 피멍이 너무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저기 안에 자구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갔냐? 자구가 여기 땅속에 숨어 있어요. 어? 이름을 또 잊어버렸네요. 이름표를 붙여야 되겠는데요. 완전 아주 그냥 빨강이 됐어요. 빨갛게. 요 아이는 춥스. 요 아이 보기 힘듭니다. 이렇게 잎장이 얘는 가슬가슬해요. 요렇게 가슬가슬한 잎장을 갖고 있습니다. 춥스. 요 아이는 이글립스. 이거 엄청 큰 거 있었는데 여름에 훅 갔습니다. 자구 하나만 남았습니다. 내가 예뻐하는 배금장미. 내년에는 여기 자구들을 바글바글 달아주길 바랄 뿐이지요. 코사지같이 너무 예뻐요. 장미꽃같이. 요 아이는 소인재. 와, 오늘 엄청 덥네요. 요 아이는 소인재 금. 부엉이 콩분. 요 아이는 로네반스 철화. 요것도 엄청 컸었는데 제가 잘못 적심을 해서 쪼개기 하다가 큰 놈이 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은 거 두 개가 남았어요. 우리 집 콩분에 심어진 블루 엘프.
이거 완전 묵둥이입니다. 이래봐도 여기서 한 3, 4년 살았어요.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이곳은 살구미인 이 아이도 엄청 오래됐습니다. 우와, 무사시하네 예쁘다. 요 아이가 홍목인가요? 루비 틴트인가요? 이거 두 가지가 심어져 있어요. 이것도 엄청 오래됐습니다. 예쁘죠? 요 아이는 라비앙 로즈. 그리고 예쁘게 큐빅 작업을 해놨는데 저기 두 개는 어디로 갔네요? 요 아이도 나나 후쿠미니. 우와, 아이시 그린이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작년에는 더 많이 들었었는데 올해는 비가 자주 와가지고 물이 좀 덜 들었어요. 색감 너무 예쁘네요. 우리 집 파티하러 오세요. 아모로 파티. 오늘도 예쁜 팽순이네 다육을 옥상에서 촬영해 보았습니다. 이야, 사랑초가 활짝 피었어요. 날씨도 엄청 좋네요, 오늘은. 진주 목걸이 꽃. 예쁜 요렇게 앙증맞은 꽃과 함께 오늘도 즐거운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